자, 교재는 팔십삼 페이지 제팔 장 대입 명령어 아, 두 가지 알아볼 겁니다. 아, 분석 환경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윈도우 칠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자, move 명령어부터 보면은 어, 일단 형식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move destination source. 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하셔야 돼? 오른쪽에 있는 애를 왼쪽으로 대입해라, 예, 저장해라, 또는 복사해라. 아, 뭐 마음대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는데 이동한다고는 좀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왜냐 이동하면은 거기 있는 게 없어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소스에 있는 값을 destination에 대입한다, 저장한다, 복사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이때 소스 값은 변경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그럼 예시를 보시면, 자, move ex, <clears throat> 이엑스, 이엑스니까 이엑스에 저장된 뭔가를 이씨엑스에다 저장을 하는 거죠. 요거를 이제 보도록 하고요. 만들어 주세요. 자, 빈 프로젝트 이름은 move, mov. 네, 소스 코드는 아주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직접 입력하실 분들은 입력하시고, 예, 번거로우신 분들은 제팔 장에 가면 있어요. 팔십사 페이지 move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모두 저장, 그 다음에 테스트 폴더에 예, move에, 예, move에 들어가면 C++ 인- 파일 있는 폴더까지 가였으면은, 예, Shift 키, Shift 키 눌러서 마우스 클릭, 여기서 명령창 열기, 그 다음에 이거 팔십오 페이지 CL, CL 컴파일러 이용해서 컴파일 해주시고, 네, move 점 exe. 네, 그 아이다도 한번, 아이다로 열어놓으세요. 아이다 Pro Free로 여시고, 네, 그 다음에 올리디버그로도 열어놓으시고, 네, 그 아이다부터 볼게요. 자, 일단 메인 함수의 주소는 사십만 천 번지고요. 그냥 편의상 사십만 천 번지라고 얘기할게요. 아, 여기가 메인 함수인 것 같은데, 네, 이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아이다에서는요, 자기네들이 변수 이름을 만들어서 써요.
그러니까 요게, 요게 이- 마이너스 사가 이비피 마이너스 사를 의미하는 거고, 얘는 이비피 마이너스 팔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이비피 마이너스 사, 이비피 마이너스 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내용 보면은 함수 프롤로그, 그 다음에 지역 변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서브 명령어로 이에스피, 팔을 하죠. 네, 그 다음에 육을 어디다가 move합니까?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다 move하죠. 여기는 플러스로 나오니까 또 헷갈려 하시면 안 돼. 이비피 플러스 팔이 아니야. 아, 이, 이거 이비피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을 이비피 마이너스 사에다 move하는데, 그러면 지금 이, 이 글자 너무 작지? 아, 크게 하면은 또 이 지저분하게 나와. 요게 원본 소스 코드에서 어디에 해당하는 거죠? 요, 요, 요거지, 이거? 네. 그러니까 이비피 마이너스 팔 바이트가 int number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걔를 이엑스에다 move하고, 그 다음에 이엑스에 있는 거를 이비피 마이너스 사에다 또 move하네요. 그러면은 요 두 번째 줄 요거는 뭘까요? 아니, 잠깐만. 두 번째 줄이 아니라 요 두 개는 아마 요쪽 처리하는 내용이겠죠? 어. 그럼 이비피 마이너스 사는 누가 되는 거예요? 넘버 이가 되는 거죠? 넘버 이. 그다음 return 영하고 함수 에필로그 끝나고. 자, 올리디버그로 바로 봐봅시다. 자, 이거 이비피는 항상 하세요. 여러분들 적응할 때까지. 저도 이거 자주 하는 편이에요. 자, 지금은 홈키를 눌러도 되긴 하겠죠. 메인, 메인 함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홈키 누르고 브레이크 걸고 에프이 번. 자, 브레이크 걸었으면 에프구. 자, 메인 함수 프롤로그 진행합니다. 에프팔, 에프팔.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지역 변수가 두 개니까 어, 팔 바이트만큼 이에스피를 확장하죠. 네, 그래서 에프팔 하면은 저 이비피 마이너스 팔까지 됐고, 육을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다가 move한대요. 여기에 육 들어가겠죠? Move. 저희 지금 move 알아보고 있는 거죠, move. 에프팔. 자, 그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 육 들어갔고, 그 다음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 있는 육을 어디다가? 이엑스에다 move하죠? 에프팔. 예, move 연달아 세 번이나 나오네. 그 다음 이엑스에 있는 육을 어디다가? 이비피 마이너스 사에다가 에프팔.
음. 자, 그 이비피 마이너스 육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얘도 코드를 다시 보면은 sub ESP, 팔을 한 이유는 지역 변수 네 개, 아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예, 공간이 확보가 된 거고. 아, 지금 우리야 지금 이쁘게 나오지만은 어, 우리가 컴파일 할 때 그 옵션들 빼고 이제 컴파일 했기 때문에 지금 다 이쁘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냥 컴파일 하시면 저렇게 이쁘게 안 나와요. 아시겠죠? 자, 그다음 육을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다 무브한대요. 이게 어디라고요? 음, 이거지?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뭐지? 이쪽이 되는 거죠? 예. 눈에 이제 보이죠? 네, 그다음 엑스알 뭐 이제 설명할 것도 없지. 뭐 리턴 영이고. 자, 함수 에필로그죠? 리턴 끝. 네, 다 닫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다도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어디니? 음, LE 알아볼게요. 팔십팔 페이지네요. 자, LE 같은 경우는 LE, 음, 얘도 똑같아. 소스에 있는 거를 destination에다 저장하는데, 무브랑 차이점은 뭐냐면은, 엘이는 이 소스의 주소값을 여기다 저장하는 겁니다. 주소값. <clears throat> 무브는 뭐였죠? 소스에 있는 값을 어? 저장 여기다 이제 무브한다면 엘이는 요 주소값을 여기에다가 이제 이제 저장하는 거예요. 주소값. 그래서 이거 이제 해석 어떻게 하시면 되죠? 이비피 마이너스 사 스택의 주소값을 이엑스에서 저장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엘이가 아니라 무브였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여기에, 여기에 저장된 값을 여기다 저장하는 거죠. 그러면 이 엘이는 언제 나오냐면은 포인터 쓰면 나와야 아시겠죠? 네, 포인터. 자, 이것도 만들어서 확인해 봅시다. 이름 엘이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자, 소스 파일도 그냥 엘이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코드는 이렇게 되고요. 음, 복사해서 하세요. 팔십팔 페이지 LE. 네, 파일에 가서 모두 저장하시고, 음, 사 번 테스트 폴더에 LE, LE 들어가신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클릭, 여기서 명령창 열기. 자, 그 다음에 씨엘 컴파일러 이용해서 컴파일 해주시고요. 음. dir, 네, 그럼 생성됐네. 자, 그럼 아이다로 오픈해 놓으시고, 네, 그 다음에 OllyDbg로도 오픈해 놓으시고. 코드가 몇 줄 안 돼서 원래 IDA 볼 필요도 없는데 미리미리 좀 보시면 좀 눈에 익히잖아, 그지? 네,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하는 거니까. 자, 메인 함수는 사공일공공공 사십만 천 번지랍니다. 여기가 메인 함수일 거예요. 어, 글자 키우시려면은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휠 올리시면 돼요. 자, 이젠 여기는 설명 제가 안 해도 되죠? 음. 자, 함수 프롤로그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지역 변수는 어쨌든 변수는 두 개니까 서브를 통해서 공간 확보 팔 바이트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을 어디다 무브합니까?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다 무브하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요? 이거겠지? 그다음 LE 나오네, 바로. LE. 자, 엘이니까 이비피 어, 마이너스 팔 바이트에 있는 육을 이엑스에다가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비피 마이너스 팔에 주소값을 이엑스에 저장하는 거죠. 주소값. 그리고 나서 이엑스에 저장된 주소값을 어, 스택 이비피 마이너스 사 바이트에다 무브를 하네요. 그러면은 지금 요 부분, 요, 요게 어디야? 이거겠지? 응. 그래서 리턴 영이고 함수 에필로그. 자, 아이다는 내려놓으시고. 자, OllyDbg. <clears throat> 자, 이비피로 나오게끔 해주시고요. 자, 얘도 홈키를 누르면 되긴 하겠죠. 메인 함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홈키 누르고 에프이 번 브레이크 에프구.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홈키를 눌렀다고 무조건 메인 함수로 가는 것 아니다? 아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 메인 함수밖에 없으니까 홈키 눌러서 하는 거지. 아니 메인 함수 말고 다른 함수도 있다면 홈키 눌렀다고 메인 함수 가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찾는지 아시죠? 가장 간편한 방법은 뭐야? 아이다. 아이다의 메인 함수 주소 나오잖아. 이거 보고 어, 이 코드창에서 컨트롤 제로에서 이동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에프팔 눌러서 인자 세 개 푸시되고 콜하는 거 찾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할 줄 안다는 전제하에 지금 홈키 눌러서 하는 거지. 원래는 그렇게 하는 게 원래 에프엠이 아시겠지? 어디 가서 또 홈키 눌러서 홈키 누르면 메인 함수 간다는 얘기하지 마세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증거자료 다 지키고 있잖아. 지금 씨씨티비로, 아니 씨씨티비래. 그, 그 영상으로. 예. 자, 함수 프롤로그 진행하시고, 자, 지역 변수 두 개니까 공간 확보 팔 바이트. 뭐야? 된 거야?
어, 잠깐만. 브이엠에 에프팔이 됐다. 밑에 주석이 나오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육을 이비피 팔에다 무브합니다. 에프팔. 이비피 팔에 육 들어갔죠? 여러분들 나중에 진짜 정신없는 데이터들이 막 여기저기 저장이 돼요. 근데 그런 거 보려면 이런 기초적인 연습을 먼저 해야 되잖아. 그치? 자, 이비피 팔에 있는 거를 이엑스에다 엘 하는데, 자, 지금 그러면 육이 이엑스에 저장이 됩니까? 아니면 이비피 팔의 이 주소값 십이에프에프 삼십팔이 저장됩니까? 주소값이 저장이 되겠지. 그래서 엘이 하세요. 에프팔. EX 보면은 주소값이 저장이 되어 있죠. 그럼 이 주소에 가면은 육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엑스에 저장된 이비피 팔의 주소값을 이비피 사바이트에다가 무브하네요. 에프팔. 자, 그럼 이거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이제? 얘는 변수, 변수 어디죠? 넘버 일이겠지? 그 다음 이비피 마이너스는 어디지? 넘버 이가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볼 줄 아실 거고. 그 다음에 XOR EX, EX 하면은 그 리턴 영이죠. 함수 에필로그 끝. 예, 리턴. 나중에 복습하실 때 교재를 보시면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대사 있죠? 어, 여기 대본이에요, 대본. 똑같이 다 적혀져 있어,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좀 이따 복습하실 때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됩니까? 오타가 있는지 좀 네, 봐주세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거 삼 일 만에 만들었다고, 교재. 그리고 지금도 만들고, 뒤- 지금 뒤, 뒷페이지도 만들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너무 급조해서 빨리 만들다 보니까 참 오타가 장난 아닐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음, 대, 제팔 장, 어, 대입 명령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끝. 아, 이거 종료. 종료까지, 마무리까지 해드려야지. 종료, 종료. 예, 끝.